칠십 대 엄마 재산 몽땅 팔아먹은 큰아들의 말로 믿었던 큰아들이 제 재산을 몰래 빼돌렸습니다. 그런데 이건 시작에 불과했어요. 칠십 대 어머니 김 씨는 평생 모은 재산이 있었습니다. 서울 변두리 작은 아파트 한 채, 예금 팔천만 원, 많지는 않지만 세 자녀에게 남겨주려던 소중한 재산이었죠. 특히 큰아들 민수는 늘 효자로 통했습니다. 명절마다 빠짐없이 찾아오고 용돈도 챙겨드리고 어머니는 큰아들을 완전히 신뢰하고 계셨어요. 그런데 어느 날부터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. 집 등기부등본을 떼어보니 아파트 소유주가 큰아들로 바뀌어 있었던 거예요. 어머니는 아무것도 모르고 계셨습니다. 언제 어떻게 이름이 바뀐 건지, 왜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는지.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어요. 화면을 두 번 눌러주세요. 화면을 두 번 눌러주세요. 큰아들이 그 아파트를 이미 팔아치웠다는 사실이 밝혀진 거죠. 어머니 몰래 말이에요. 둘째, 셋째가 이 사실을 알게 되면서 가족은 아수라장이 됐습니다. 형, 이게 뭐야, 어떻게 엄마 몰래 이런 짓을 할 수 있어. 하지만 큰아들의 대답은 더욱 충격적이었어요. 어차피 내가 다 모실 거니까 상관없잖아. 너희는 뭘 해준 게 있다고 따지냐. 뻔뻔함의 끝판왕이었죠. 결국 동생들이 법정에 서게 됐습니다. 그리고 그곳에서 더 큰 진실이 드러났어요. 큰아들은 단순히 아파트만 판 게 아니었습니다. 어머니 명의의 통장도 몰래 관리하면서 조금씩 빼돌리고 있었던 거예요. 효자 코스프레 뒤에 숨은 치밀한 계획이었죠. 법정에서 이 모든 사실이 공개되면서 평생 효자로 살던 큰아들은 모든 친척과 지인들 앞에서 완전히 망신을 당했습니다. 어머니는 결국 요양원에 들어가셨고 세 자녀는 서로 연락도 끊고 살고 있어요. 큰아들이 얻은 건 돈뿐이지만 잃은 건 그보다 훨씬 컸죠. 가족의 신뢰, 사회적 체면, 그리고 자신의 양심까지. 돈은 잠깐이지만 죄는 평생 남습니다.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사연을 전하는 힘이 됩니다.